안녕하십니까, 좋은 생각입니다. 살다 보면 항상 새로운 제품, 그리고 필요하겠다라고 생각하는 제품들을 항상 늘 존재하죠. 그게 바로 지름신인데, 지금 오늘도 변함없이 지름신이 와서 장기 카드 할부, 무이자 할부라는 좋은 제도가 있어서 한번 질러봤습니다. 자, 요런 게 도착을 했습니다. 지급을 주의하기 위해서 뽁뽁이를 엄청나게 싸서 왔습니다. 이걸 갖다가 자, 이렇게 새로운 제품을 질러봤습니다. 뽁뽁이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뽁뽁이는 나중에 택배를 보내기 위해서 잘 뜯었습니다. 유쾌한 생각이라는 데서 여기 보면 부속품으로 이렇게 있다 되어 있네요. 박스를 열어보니 이렇게 지윤텍이라고 되어 있고 이쪽에 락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짜잔, 짜잔, 다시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구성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 깜짝이야. 이건 뭐지? 설명서가 간단하게 설명서, 요약 설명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야? 서비스 카드와 그다음에 제품 설명서. 근데 내용물은 되게 간단해요. <clears throat> 건전지, 이게 16850 우리 많이 쓰는 건전지죠. 이렇게 충전을 할 수 있는 게 있고, 당장 해야 되겠지만, 그 다음에 이 조그만 가방이 있는데 이 안에는 각종 케이블이 있습니다. C타입, 뭔 타입, 아이폰은, 야, 아이폰, C타입, 이런 된장 아이폰 게 케이블이 아무튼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블 정리하라고 찍찍이도 있고, 그 다음에 다른 한쪽에 또 케이블이 있습니다. 이렇게 케이블이 많으면 개인적으로 뭔지 몰라서 아무튼 설명서를 보고, 그 다음에 아마 이건 판 같고, 그게 왜 나와 있어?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잠궈 놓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플러그, 그래서 카메라를 장착을 하는 것 같은데 이 판은 어떻게 하지? 아무튼 배터리를 넣지 않은 상태이기도 하지만 여기에 배터리에 들어가는 곳이 있네요. 여기 뭐 다른 게 많이 있는, 요건 이제 되게 무겁네 이거. <clears throat> 자, 삼각대입니다. 삼각대. 여기가 그래서 장착을 해서 쓰는데 여기도 할 수도 있고 전원도. 아무튼 요 장비는 지금 여기에 들어가는 플레이트가 있어야 되는데 왜 플레이트는 없지? 아무튼 이렇게 조금 더 고급스러운 흔들림 없는 영상을 찍기 위해서 오늘도 이걸 한번 질러봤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대회장에서 요걸 사용해서 평상시나 이런 라이딩 영상이나 요걸 찍어볼 계획입니다. 이상 개봉기인데 아무튼 멘붕입니다. 멘붕. 이걸 어떻게 장착을 하는 거지? 이건가? 아, 이거구나.
아, 이렇게 장착을 하네요. 이게 움직이네? 움직여야 되나? <clears throat> 아무튼 이상 여기까지입니다. 요거는 해결을 해야겠네요. 이건가 보다. 이렇게. 이렇게인가 보네요. 오, 예. 알겠습니다. 이게 자꾸 왜 움직이지? 이상 좋은 생각이었습니다.